네, 괌 복장이 춥네요. 네. <laughs> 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네, 가끔 강의할 때 보면 잘 안 들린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확인했습니다. 아, 사장님들 오늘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김희원 사장님, 와, 완벽한 풀 세팅을 하셨어요. 반드시 괌 해변에서 희원 사장님의 그 모습을 실물로 볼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2021년 미쳐서 석세스트립 ARO로 갑시다 라고 정했는데요. 정말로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석세스트립에 대한 단 한 가지 마음이거든요. 석세스트립은 매년 매년 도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정기구매로 가는 거다. 네, 제가 왜 이런 마인드와 생각을 가지게 됐고 또 그것을 이루어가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석세스트립 정기구매 괜찮나요? 6만 원짜리 ARO보다 유스스펜 ARO보다 석세스트립 ARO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네, 자, 우리 그거에 대해서 함께 같이 나눌게요. 일단 지금 MCM에 워낙 신규 사업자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제가 my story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 화면의 모습으로는 안 그래 보이지만, <laughs> 네, 중동 지역 선교사였었고요. 저 중동 지역 지도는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지금도 그립고 애틋한 지도입니다. 관광지는 거의 가본 적이 없었는데 뉴스킨하고 이제 많이 갔죠. 관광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저 나라들은 제가 다녔던 나라들이에요. 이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터키, 두바이, 카타르, 예멘 이런 나라들을 1년에 2번, 많게는 4번씩 내 집 드나들듯이 너무 신나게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결혼을 하고 임신 4개월 차에 아예 살려고 이란이라는 나라에 갔어요. 거기서 이제 테헤란 대학교 언어학부 입학을 하고 거기서 이란산 첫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다시 살아도 저렇게 살 수 없다라고 할 만큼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너무 자유로웠어요. 제가 저런 어떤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사실 전공이 선교사가 아니고요. 전공은 인테리어 디자인을 전공했고 명품관 설계를 했었어요. 그런 일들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직종, 한 4-5가지들의 직종들을 옮겨가면서 자비량 선교사 일을 계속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풀타임으로 선교사 일을 했었죠. 제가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저의 인생의 키워드가 이 세 가지예요. 조금 사춘기를 회색빛으로 보내고 난 다음에 제가 이 삶을 끝까지 어떻게 살아가지? 이런 생각을 어렸을 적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안 그래 보이는데 어렸을 적에는 굉장히 약간 오타쿠적인 기질과 혼자서 생각하는 거를 많이 하는 그런 아이였어요. 근데 그때 18살 때 제가 정한 인생의 키워드가 이 세 가지였습니다. 사명, 신념, 그리고 자유. 사명과 신념을 이루는 이유가 바로 자유였어요. 그 자유가 저에게는 너무 중요했고 그것이 저에게 모든 것의 선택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저 삶이 무엇인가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나의 목표 이런 것 때문에 했던 건 아니고요. 저렇게 살았던 것이 저의 사명과 신념을 이루어내서 궁극적으로는 내가 가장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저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유의 키워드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Nuskin을 선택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에게 Nuskin을 전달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오리지널 서울 사람인데 저의 1대 스폰서 사장님부터 11대 최숙희 신영대 사장님까지 저희 모든 upline 스폰서 사장님들이 다 경남 지역에 계시잖아요. 이런 어떤 인연을 맺을 수 있었던 것도 제가 인생의 키워드가 자유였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서 이런 연결고리가 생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석세스 트립이란 무엇일까? 저는 이 생각을 처음 석세스 트립을 도전하고 두 번째 석세스 트립을 도전했을 때부터 이것에 대한 첫 번째 석세스 트립을 도전하고 완성을 한 다음에 저에게 석세스 트립은 이런 거였어요. 절대 공짜 여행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1년간 행한 그 수고에 대한 마땅한 대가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가야 되는 거다. 내가 석세스 트립을 안 간다는 건 생각조차도 들지 않았다. 진짜 이게 저의 석세스 트립에 대한 정의거든요. 사람들이 석세스 트립을 설명할 때 회사에서 보내주는 500만 원, 1인당 400, 500만 원짜리 초호화 공짜 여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절대 공짜 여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내가 받아야 할 마땅한 대가예요. 그래서 이번에 방콕을 안 갔을 때 너무 억울했어요. <laughs> 너무 억울하고, 그러니까 달성을 했는데 돈으로 줬잖아요. 그게 너무 억울하고 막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내가 가야 할 마땅한 수고에 대한 대가를 가지 못하는 것에 대한 굉장한 억울함이 제 안에 있었거든요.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이 석세스 트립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내가 당연한 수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사장님들 석세스 트립이 나한테 주어지는 당연한 대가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석세스 트립을 가기 위해 애를 쓰시나요? 저는 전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석세스 트립을 위해서 애를 쓰게 될 경우에는 못 가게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더라고요. 하지만 석세스 트립은 내가 1년간 지은 농사에 대한 수확물이기 때문에 내가 당연히 얻게 될 열매고 내가 당연히 얻게 될 대가라는 거, 그것에 대해서 마인드를 처음부터 바꾸시면 훨씬 더 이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멋지게 성취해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갔습니다. 2018년 처음 도전한 골드코스트를 갔고 그때는 저희 부부가 이제 혼자서 갔고요. 2019년 마카오에 파트너 한 조와 함께 갔고 2020년 방콕에 파트너 한 조와 함께 달성을 했고 2021년 하와이에 파트너 세 조와 함께 달성을 했습니다. 네 번을 달성했는데 두 번밖에 못 갔네요. 아, 방콕 못 갔고 하와이는 꼭 가겠죠? 하와이 만약에 돈으로 주면 저 안 받으려고요. 그냥 그거 킵해 주세요. 저 하와이 갈 수 있을 때 갈게요. <laughs> 그래서 진짜 그거 절대 돈으로 안 받고 싶어요. 작년에, 2년 전이네요, 벌써. 뭐죠? 본사 행사, 예, 컨벤션에 참석할 때 하와이를 들렸다가 갔거든요. 하와이는 제가 바닷물에 발가락도 집어넣지 않는 사람인데 바닷물 너무 싫어해서 하와이 그 와이키키 해변 바다에서는 5시간을 있었습니다. 진짜 다른 바다예요. 완전히 다른 바다. 짜지도 않아요. 찝찝하지도 않고 그냥 물에 퉁퉁 불지도 않아요. 그리고 바다 거북이와 함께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하와이는 제가 돈으로 준다 그러면 그냥 본사에다 전화해서 킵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와인 킵하듯이. 제가 이렇게 매년 4년 연속으로 골드코스트를 포함해서 하와이까지 달성할 수 있었어요. ARO로 달성을 했죠. 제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사장님들. 2021년 제가 교정기 때문에 발음이 좀 안 좋지만 새겨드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2022년 괌 석세스 트립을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혹시 어떤 로드맵으로 도전하고 계신가요, 지금? 혹시 설마 EBP 달성하고 4개월 유지해서 괌에 가는 그 로드맵을 갖고 계신가요? 나는 이번에 괌을 갈 때 EBP를 달성하고 4개월 유지해서 괌에 가는 그런 로드맵을 마음과 생각에 품고 계신가요?
그럼 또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석세스 트립이 목표이신가요? 아니면 성공이 목표이신가요? 혹시 설마 석세스 트립이 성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EBP 달성하고 4개월 유지해서 첫 석세스 트립을 달성하신 분들이 사업을 그만두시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석세스 트립까지 달성을 했는데 어떻게 사업을 그만두지? 어떻게 EBP가 됐는데 사업을 그만둘 수가 있지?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석세스 트립을 지금 도전하시는 분들 중에 EBP 달성해서 4개월 유지해서 괌에 가는 로드맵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의 이야기를 좀 반드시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처음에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2017년 1월에 시스템에 참석했습니다. 2016년 7월인가 8월에 제가 대리점이 된 것 같고요. 그때는 대리점이 된 줄도 몰랐고 시스템에 전혀 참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사업을 안 한 거나 마찬가지죠. 2017년 1월에 전업을 하고 시스템에 참석을 했고 2017년 9월에 EBP를 달성했고 9, 10, 11, 12 EBP를 유지해서 골드코스트 트립을 달성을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저의 로드맵은 뭐였냐면 9월 달에 EBP 달성해서 4개월 유지해서 목표가 EBP 그리고 트립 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목표를 달성을 했고요. 혼자서 트립을 참가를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요. 아, EBP는 신의 영역이다. EBP를 유지하는 거는 미친 짓이다. 그래서 다음 트립에 도전하는 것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다음 트립을 못 갈 수도 있겠네. 죽기 살기로 시스템에 참석해서 그때는 제가 서울에 거의 혼자 있었거든요. EBP 달성하고 4개월 유지해서 트립을 달성하는 것은 너무 어려웠어요. 진짜 이거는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하겠다. 근데 그 다음 저의 조건이 뭐냐면 EBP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유지는 못하겠는 거예요. 그건 미친 짓이구나. 6개월을 유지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못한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EBP 유지는 죽어도 못하겠는데 그럼 어떻게 하지? 나는 석세스 트립을 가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혜성처럼 저의 스폰서 사장님이 하시는 거를 보았습니다. 저희 비즈니스 스폰서 사장님은 노태원 김혜경 사장님이신데 그때 당시 스폰서 사장님이 1년 6개월 만에 EBP에서 PA를 웰스로 달성을 하셨어요. 웰스로 1대 15개 라인으로 6개월을 유지하는 1년 반 만에 그것을 달성하시는 것을 보면서 그때 제가 그걸 달성하면서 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저한테 꽂힌 건 뭐였냐면 그렇게 달성을 하셨더니 이제 평생 석세스 트립이 ARO로 정기구매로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정말 계속 정기구매로 가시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이것만이 살 길이다. 아, 나는 석세스 트립을 매년 도전하고 싶지 않고 석세스 트립을 정기구매로 가고 싶다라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8년에 어떻게 했냐면요. 똑같은 1년을 보냈어요. 2017년도 정말 열심히 했고요. 2018년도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2018년 4월에 BA를 달성하고 10월에 SBA를 달성하고 12월에 EBA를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 트립이 마카오 트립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로드맵은 뭐였냐면요. 10월에 SBA를 달성하고 12월에 무조건 EBA 마감하자. 목표는 그때 2018년 10월에 벨로시티가 런칭이 되었거든요. 벨로시티 런칭 달에 나와 내 파트너 커미션 1,000만 원을 달성하고 그 다음에 EBA를 무조건 마감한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모든 목표를 달성했고요. 파트너 한조와 트립을 달성했고 커미션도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달성을 했더니 방콕과 하와이까지 석세스 트립이 자동으로 달성이 되더라고요. 한 번도 2018년, 2019년, 2020년 한 번도 석세스 트립을 도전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동 달성이었거든요. 그리고 저 혼자만 갔던 것들이 파트너들과 함께 계속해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것을 경험하게 됐어요. 똑같은 1년을 보냈잖아요. 하지만 내가 석세스 트립을 목표로 달렸을 때와 그것이 아닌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EBP 되고 나서 사실은 EBA를 좀 더 한 4개월 정도 더 빠르게 달성할 수 있었는데 제가 2017년에 12월에 달성을 하고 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고 못할 것 같은데 라는 잠깐의 생각 때문에 사실 4개월이 미뤄진 거예요. 석세스 트립의 도전이 로드맵이 아니라 목표가 아니라 나는 무조건 EBA 끝점을 찍자라는 그 미친 결단을 했고 2018년에 그 미친 액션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석세스 트립은 자동으로 정기구매로 결정이 되고 OV는 언제나 2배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벨로시티가 되고 나서 OV의 조건이 생겼잖아요. 근데 OV 걱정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항상 2배 이상의 OV를 달성을 했거든요. 그러면 사장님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2021년 다시 한번 미치기로 결단했습니다. 몇 년이 아니라 평생 석세스 트립을 ARO로 갈 것이고 반드시 이번 해에 PA를 달성을 해서 석세스 트립을 이제는 1년에 한 번이 아닌 1년에 2번 가는 것을 저의 당연함으로 선택했습니다. 2021년 만에 기회가 있잖아요, 우리에게. 그 기회가 사장님들에게 어떤 것인가요? 백다방을 프랜차이즈를 오픈하는데 한 1억 5천 정도가 든다고 해요, 서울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싼 곳에. 근데 그 조건이 5천만 원으로 줄었다면 어떠실까요? 제가 제 파트너 중에 자영업을 27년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자영업을 27년 했는데도 부자가 아니에요. 그분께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장님, 백다방 프랜차이저 못해서 자영업 하신 거잖아요. 프랜차이즈 아닌 자영업. 1억 5천만 원의 백다방 조건이 5천만 원으로 낮춰진다면 사장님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세요? 그랬더니 영혼을 끌어서 영끌을 해서 사채빚을 내서라도 5천만 원으로 프랜차이즈를 차렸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2021년에 있는 기회는 바로 그겁니다. 6000GV로의 대리점 달성이 2000GV로 낮춰졌잖아요. 그것은 백다방을 차리는 그 조건이 3분의 1로 줄은 거예요. 백다방 점주가 되는데도 영끌을 해서 사채빚을 내서라도 대리점을 달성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백다방 점주가 아닌 백종원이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2021년 만에 이 기회 앞에 단순히 괌 석세스 트립을 목표로 두지 마시고 10배 성장의 목표, EBA, PA의 목표를 두시고 그것을 달려가신다면 반드시 괌 석세스 트립은 당연히 달성하고 그 이후 3년, 4년의 석세스 트립은 자동으로 저처럼 그렇게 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10배 성장의 목표를 가져야 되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하나 보고 마칠 건데요. 제가 앨런 머스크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미친 사람이다 혹은 정신 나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굉장히 젊거든요. 아이들이 10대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앨런 머스크가 어떤 꿈을 꿨냐면요. 나는 화성을 가겠다. 그 사람의 지금 모든 자산을 모으는 이유가 화성에 가는 게 자기는 목표고 인구의 25%를 앞으로 20년 안에 화성에다가 이주시키는 것이 그 사람의 실제로 목표래요. 꿈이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냐면 우주선을 만들었습니다. 우주선을 만들어서 화성에 가는 그 우주선을 만들었는데 그 우주선이 한번 발사될 때마다 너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꿈을 꿨냐면 우주선의 발사체, 본체 말고 발사체를 다시 recycle, 회수를 해서 재활용을 한다면 그 비용이 100배가 줄어든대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화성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발사체를 다시 돌아오게 하는 거, 그것을 꿈꾸고 끊임없이 도전을 했고 그것을 성공을 했거든요. 발사체가 보통 우주 쓰레기로 가잖아요. 지금 승리호 개봉을 해서 제가 영화 안 보는데 그거는 하나 봤거든요. 우주 쓰레기가 다 그 발사체들이 우주에 떠다니기 때문에 쓰레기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발사체를 다시 회수해서 그것을 계속 재활용하는 거예요. 그것을 달성하고 완성해낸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Out.
Yeah.
Parking lots are packed.
It's like the first time something exciting has happened in rocket launch and
Heavy is configured for flight.
T minus 15, stand by for terminal count.
SpaceX Falcon Heavy, go for launch.
10, 9, 8, 6, 5, 4, 3, 2,
All systems currently green. Side booster ignition.
Falcon Heavy heading to space on our test flight, building on the history of Saturn V Apollo, returning Pad 39A to interplanetary mission. You've heard the call out. Vehicle is supersonic.
본체와 발사체가 이제 분리가 됐습니다.
Side boosters deco.
이 본체가 열리는 순간 한번 보세요. 앨런 머스크의 꿈이 뭐였냐면 자신의 자동차를 화성에 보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 본체의 앞부분이 테슬라 차예요. 그리고 화면에 내비게이션 그 화면에 Don't panic이라고 써 있어요. 내가 간다고 했잖아. 당황하지 마세요. 내 꿈은 이루어져요. 이 테슬라 자동차는 지금도 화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죠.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고 상상도 안 된다고 했어요. 자, 이제 발사체를 보세요.
They're headed towards Earth. They're about to begin their landing burns.
And that landing burn has started.
Both boosters looking to be on track towards their respective landing zones.
Side boosters landing lights have started. Side boosters landing lights.
보정무장인가 어디 있어요, 선생님?
Gotcha, I see it. Yeah, I got him.
주무관님?
They're there, y'all.
보정무장인가 되는데.
You've got to be kidding me! What?
And the Falcons have landed.
네, 진짜 감동적이지 않나요? 발사체가 제가 이 동영상이 화면으로는 끊어지는데 제가 MCN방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요즘 하루에 20번도 더 보거든요. 모두가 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정말 말도 안 되는 그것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도전했을 때 저 자동차는 지금 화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발사체는 사회자가 얘기하죠. 장난하냐? 진짜? 뭐냐 이거. 그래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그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이룬 사람뿐만 아니라 그것을 함께 도전하고 함께 만들어갖고 함께 성취해낸 모든 사람들의 그 환호성이 진짜 우리를 진짜 그 성공의 자리로 가게 할 거라고 믿고, 아까 최충일 사장님의 그 연역이죠, 연역. 그 연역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Pulled out.
생각이 곧 나입니다, 사장님들. 2018년 1년 동안 괌 석세스 트립을 목표로 하지 마시고 나의 완벽한 성공을 목표로 하시고, 그리고 2021년에는 그 기회가 우리에게 있잖아요. 주어졌잖아요. 그것을 반드시 내 것으로 성취하셔서 우리 모두 괌 해변에서 치맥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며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